안녕하세요. Jiwoo Engineering입니다.
네, 다음은 이번에는 inverse transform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H of S를 H of T로 time domain으로 바꾸는 과정인데요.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어... 아이고, 좀 기네요. 네, 얘는 선형이기 때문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이렇게 다음과 같이 네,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죠? 아, S 더하기 십의 제곱이네요. 네, 이렇게 할 수 있겠고, 그러면 첫 번째 항은 어떻게 되죠? E 유티가 되겠고, 아, 제정신이 아니네. 이거 일인데. 아니, 그럴 수 있지. 마이너스 사, S제곱분의 일은 뭐죠? 네, ramp function이었죠. tut 플러스 삼 점 오, 얘는 뭐죠? 얘도 사실 ramp function인데 그 마이너스 십만큼 옮긴 거잖아요. 그쵸? 그래서 그냥 tut exponential 어, 마이너스 십 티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, 이 유티를 묶을 수 있겠네요. 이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 점 오 t exponential 마이너스 십 티 ut. 예, 얘가 에이치티죠. 에이치티를 고른 거니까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